이곳 서울 상암구장에서 열정적인 한국 팬들 앞에서 경기를 할 수 있어서 매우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솔직하게 말하자면 경기 전 손흥민은 자신을 보러 와주신 한국 팬들을 위해 풀타임을 소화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을 후반전에 교체 아웃 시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이것이며 한국 팬들에게 한편으로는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토트넘과 한국 K리그 올스타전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가운데 이날 경기에서도 손흥민의 득점력은 다시 한번 폭발했는데요. 하지만 외신들조차도 고국의 땅에서 손흥민을 풀타임을 소화시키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매우 의아함을 나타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 같은 질문에 자신의 생각을 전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좋아요 버튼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외신들은 손흥민의 득점 소식과 함께 손흥민이 보여주고 있는 훈훈한 선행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번 아시아 투어에서 토트넘은 일본을 거쳐 서울 상암 경기장에서 한국의 K리그 올스타팀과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의 인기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손흥민의 미친 듯한 득점력만큼이나 한국 리그의 경기력 역시 수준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경기가 끝난 뒤 인터뷰에서 브레넌 존슨은 한국에서의 생활에 대해 말했습니다. 너무나도 높은 수준의 한국 리그는 솔직히 말하자면 저를 당황하게 했습니다. 힘든 경기가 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들던 순간 우리의 캡틴 손흥민은 모든 걱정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위기를 겪고 있을 때 손흥민은 언제나 그랬듯이 우리에게 해결사의 역할을 자처하곤 합니다. 일본을 거쳐 한국에 와서 직접 느낀 것은 일본 팬에 비해 한국 팬들이 매우 열정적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를 위해 정성스러운 편지도 적어주셨고 한국에서 유행하는 각종 스낵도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한국 팬들은 마음이 너무나도 따뜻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것들에 보답하기 위해 우리의 캡틴 소니는 한국 팬들을 위해 열심히 플레이하는 것이라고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에 방문해 있는 손흥민의 선행 소식을 외신들은 전했는데요. 토트넘의 관련 담당자는 손흥민의 선행에 대해 높이 평가했습니다. 토트넘은 매년 불치병을 앓고 있는 300명의 아이들에게 소원을 이뤄주는 프로젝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한국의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훈련 세션을 진행했습니다. 한국의 아이들을 위해 토트넘 팀이 방문하기를 바라는 손흥민의 아이디어는 우리를 납득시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아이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한국에서의 막대한 수익은 어떻게 보면 손흥민에 의해 발생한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러한 것을 손흥민은 토트넘의 수뇌부에게 어필했고 한국에서 발생한 수익금의 일부를 한국의 유소년 및 취약계층을 위해 기부해달라는 입장을 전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토트넘의 수뇌부는 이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영국에서도 손흥민은 수많은 기부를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자신의 고국인 한국을 방문해서도 손흥민은 여러 곳에 기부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토트넘 직원들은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손흥민과 함께 일하고 있다는 것에 매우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공개되자 외신들은 손흥민의 실력과 인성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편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후반전에 교체 아웃시킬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 말해주었습니다. 먼저 손흥민의 많은 출전 시간을 기대했을 한국 팬들에게 미안함을 표하고 싶습니다. 한국 팬들은 손흥민이 오랜 시간 그라운드에서 플레이하길 바랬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의식했는지 평소에 하지 않던 요청을 손흥민은 제게 해주었습니다. 자신을 찾아와 주신 한국 팬들을 위해 풀타임을 뛰고 싶다는 뜻을 손흥민은 밝혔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은 한국에서 펼쳐지는 국가대표팀의 경기에서조차도 한국 팬들을 위해 풀타임을 뛰는 것을 선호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손흥민의 이러한 요청을 저는 들어줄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도 제 말을 믿기 힘들겠지만 솔직하게 말하자면 손흥민은 현재 100%의 컨디션이 아닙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K리그 올스타전에서 보여준 활약상을 보면 아무도 이러한 말을 믿지 못할 수도 있겠네요. 우리는 다가오는 리그에서 손흥민의 역할이 항상 그랬듯이 절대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손흥민이 부상을 겪게 된다면 우리에게는 매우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시즌에서도 수많은 빅클럽들의 감독들이 언급했을 정도로 손흥민을 매우 경계하고 있습니다. 부상으로 인해 우리 팀에 손흥민이 부재한다면 맨시티나 리버풀과 같은 강팀들은 우리를 상대하기 매우 쉬울 것입니다. 저 또한 손흥민이 자신이 너무나도 아끼는 한국 팬들 앞에서 최대한 경기에 출전시키고 싶었지만 다가오는 시즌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결정이었습니다. 다가오는 시즌에서 저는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그동안 토트넘에서 많은 헌신을 해온 손흥민에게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대한 손흥민을 활용하는 전술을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득점왕 자리에 손흥민이 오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번 아시아 투어를 계기로 방문한 한국에서의 생활은 매우 환상적입니다. 어느 곳에 가더라도 겨울이라 느껴질 만큼 에어컨 시설은 완벽하며 식사 수준 또한 환상적입니다. 시간이 허락된다면 한국에 여행을 오고 싶을 정도로 짧은 시간이지만 한국에 정이 드는 요즘입니다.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는 표현하지 못했지만 우리 팀에 새롭게 합류할 예정인 양민혁에 대한 기대감 역시 상당합니다. 오늘 경기를 되돌아보면 그의 성장 가능성은 매우 뛰어나다고 확신합니다. 무엇보다도 이곳에서 생활하는 유망주들은 손흥민에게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합류할 예정인 양민혁 또한 손흥민에게 많은 도움을 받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손흥민의 빠른 교체 아웃에 대해 다시 한번 한국 팬들에게 미안함을 표하고 싶고 다가오는 시즌에 손흥민의 완벽한 컨디션을 위해 이해해 주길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최고의 컨디션으로 경기와 훈련을 할 수 있게 환경을 마련해준 한국에게 감사하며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은 이 같은 말을 해주었고 이와 관련된 실시간 해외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인터뷰가 없었더라면 나도 손흥민이 풀타임을 뛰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매우 의아했을 거야. 하지만 손흥민의 부상 예방 차원에서 교체 아웃시켰다는 걸 알게 된 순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야. 그래도 손흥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한국 팬들에게 최대한 오랜 시간 동안 그라운드에 남아있기를 바랬을 것 같아. 아무래도 오랜 시간 동안 그라운드에 있지 못해서 그런 점이 미안해서였는지 손흥민은 경기가 끝난 뒤에도 30분가량을 팬들과 함께 소통했어. 이런 섬세한 마음과 함께 그는 실력까지 완벽하니까 한국 팬들과 더불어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많은 것 같아. 오늘 경기에서 우리의 로야를 너무나도 쉽게 돌파하는 양민혁의 플레이를 보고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 한국에는 손흥민과 같은 클래스 높은 선수를 포함해서 양민혁과 수많은 유망주들이 많다는 걸 이번 경기를 통해 알 수 있었어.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알 수 있듯이 손흥민의 득점력은 압도적이었어. 그가 왜 프리미어리그의 감독들에게 찬사를 받고 빅클럽들이 손흥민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해낸 경기라고 생각해. 매체를 통해 또다시 손흥민이 선행을 했다는 소식에 마음이 따뜻해졌어. 영국에서도 손흥민은 선행들을 멈추지 않고 있고 나아가 자신의 나라를 위해서 움직이는 모습을 볼 때면 모든 것이 손흥민은 완벽해 보여. 해외에서는 이 같은 반응을 보여주었고 좋아요와 무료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함에 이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월드TV였습니다.